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시월 오일 목요일 연중제 이십육 주간 목요일입니다. 연중제 이십육 주간 목요일 홀수회 독서는 느헤미야서. 오늘은 팔 장, 팔 장이니까 팔 장, 구 장 보겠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느헤미야서 마지막이고 내일은 바룩서. 네, 그래서 느헤미야기인데, 느헤미야기인데 에즈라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에즈라. 에즈라가 토라를 가지고 나와서 백성들에게 들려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음. 그러니까 느헤미야기 팔 장이지만, 예, 이게 쭉 역대기상, 역대기하, 에즈라, 느헤미야 쭉 연결된 그런 내용입니다. 예. 자, 그래서 토라는 올바르니 마음을 기쁘게 하네. 시편 십구 편. 예. 주님의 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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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라. 예. 토라에 관한 내용 십구 편. 물론 백십구 편도 있지만 시편 십구 편. 오늘 복음은 이제 오늘부터 루카복음 십 장. 루카복음 십 장. 그래서 일흔두 명의 제자를 보내시면서 주의사항. 이것은 마태복음 십 장의 파견 설교와 내용이 중복되는 부분도 좀 있죠, 그죠? 그래서 파견 설교를 또 같이 묵상해 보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느헤미야기 보시겠습니다. 느헤미야기 칠 장 칠십이 절에, 칠 장 칠십이 절에 이제 율법을 봉독하다. 네. 그래서 예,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이제 어, 바빌론 유배 이후에 귀환해서 이제 마이너스 한 사백 년 그 즈음에 다 모여서 백 년 전에 이미 성전은 완공됐어요. 제이 성전은. 그리고 이제 말씀을 재건해야죠. 그죠? 음. 자, 온 백성이, 예, 온 백성이 물문 앞 광장에 모여서 율법학자 에즈라, 에즈라가 나와서 모세의 율법서, 모세의 율법서입니다. 예. 그래서 에즈라가 율법서를 가지고 나와서, 자, 해 뜰 때부터 한낮이 될 때까지 읽어주고 백성들은 모두 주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예.
그래서 에즈라가 율법서를 읽고, 네, 그리고 내용이 또 예, 레위인들이 그걸 또 풀이해주고, 예? 레위인들이 또 조별 모임으로 레위인들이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쳐주고 또 설명해주고, 음, 그랬다는 거죠. 자, 여기 느헤미야 총독과 율법학자이며 사제인 에즈라와 그리고 레위인들이 쭉 얘기를 했다. 주님의 말씀을 선포했다. 이 말씀이 무엇인가? 무엇인가? 자, 일단 성연대표를 보시면 주님의 율법이다, 주님의 말씀이다 라고 맨 처음에 한, 예, 주님의 말씀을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고 이렇게 발표한 첫 번째 책은 원신명기예요. 원신명기. 이 원신명기는 엘리야 엘리사의 영향을 받았어요. 그리고 특별히 동시대에 호세아의 북부 예언적 전통을 이어받은 그 문헌이 원신명기. 요 원신명기가 쓰인 한 백삼십 년 후에 원신명기 뒤를 이어서 신명기의 역사서를 만듭니다. 육백이십이 년부터 육백팔 년까지. 그 원신명기 뒤에 붙인 것들을 붙인 게 뭐냐면 여호수아기, 판관기, 사무엘기, 열왕기, 열왕기에 요시야까지겠죠. 그죠? 이것을 후대에 신명기 역사서라고 부른다. 그래서 이 신명기 역사서가 여기서 스톱이 됐어요. 요시야가 세상을 떠난 다음에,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 바빌론 유배 중에 다시 한번 예, 신명기 역사서와 뒤를 잇는데, 여기 오백육십일 년, 오육일, 오백육십일 년은 여기 여호야킨이 아직 살아있다는, 이제 죄수에서 풀려나서 왕인데, 예, 죄수복을 벗고, 예, 바빌론 왕자들과 같이 식탁에 앉았다는, 예, 내용이 이제 알려지면서, 어, 그 다음부터 요시야 다음 열왕기를 쭉 작업을 하게 됐죠. 오백육십일 년에. 그래서 이 바빌론 유배 중에, 예, 신명기 역사서의 대부분이 신명기, 여호수아기, 판관기, 사무엘기, 열왕기가 거의 팔, 구십 퍼센트 이제 세팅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오삼팔 년 귀환 이후에 그 앞에 내용들을 붙이기 시작하는데, 그 앞에 내용이 탈출기, 레위기, 민수기예요. 탈출기, 레위기, 민수기를 앞에 붙여보면서, 그러면서 여덟 개를 일단 만들죠. 그죠? 그러다가 이게 이제 이 시대가 이제 페르시아 시대인데, 페르시아의 정부에 자치율법을 제출해야 되는데, 페르시아의 정책은 각자 자기 나라로 돌아가서 자기 나라의 언어를 쓰고 자기 나라의 신전에서 자기 나라 신을 모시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도 유다 땅으로 돌아와서 어, 이스라엘의 하느님 예, 성전을 짓고 이스라엘의 하느님을 섬기고, 대신에 문제는 오삼팔 년 이후에 조건은 자치율법을 가져오기예요. 자치율법을. 그래서 예, 아홉 개를 만든 다음에 예, 그 다음에 반을 잘라서 토라를 완성을 했습니다. 예, 토라를. 예, 그 내용을 좀 볼까요? 음. 자, 자, 여기 여러분들 보시는데, 아, 요거, 요거를 좀 지울까요? 음. 다시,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맨 처음에 칠백오십 년경에 여기 원신명기를 만듭니다. 원신명기. 자, 원신명기 뒤에다가 요시야의 종교개혁, 요시야의 국토회복운동으로 원신명기 뒤로 요거 네 가지를 붙입니다. 여호수아기, 판관기, 사무엘기, 열왕기. 예. 그러다가 바빌론 유배 이후에 예, 여기를 쭉 붙이게 되죠. 탈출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그죠? 그래서 탈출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기, 판관기, 사무엘기, 열왕기 이렇게 여덟 개가 완성되다가 아무래도 출애굽의 하느님에 대한 보충 설명이 필요해서 성조들의 하느님, 그 다음에 유배 중에 제이 이사야의 영향으로 창조주 하느님이 붙었죠. 맨 마지막에 창세기가 붙습니다. 그런 다음에 반으로 잘라져요. 그래서 이 앞에 다섯 개를 오경이라고 부른다. 다섯 개. 오경. 유대인들은 이 오경을 다섯 개다 그래서 오경이라고 그러고, 또는 율법이다 그래서 토라라고 합니다. 토라. 토라. 율법. 그들의 율법이다. 여기 다섯 개가 토라다. 자, 그, 이 토라가 언제 완성된다? 여기 마이너스 사백에 최종적으로 완성되는데, 요 완성되기 전에 아마도, 어, 거의 완성본을, 거의 완성본을 지금 에즈라가 와서 갖고 와서 읽고 있는 거 있죠. 에즈라가. 자, 느헤미야기 팔 장을 보면 율법학자 에즈라가 이거를 가져왔다는 거예요. 거의 지금 토라의 완성본을 가져와서 백성들에게 들려주고 있다. 마이너스 사백 년쯤 된 것 같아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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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안에서의 내용을 보면. 예. 그래서 이 시대에 에즈라와 느헤미야가 같은 시대 사람이에요. 근데 느헤미야가 조금 앞선 사람이죠. 느헤미야가 이게 완성되기 한 오십 년 전에 성벽을 완성하고, 그 다음에 율법학자이며 사제 에즈라가 와서 어, 최종적으로 완성된 토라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읽어주고 설명하고, 읽어주고 설명하고, 또 그 사이사이에 레위인들이 모여서 조별 모임을 하고, 네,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초막절을 지냈다. 그 안에 이제 초막절에 관한 내용이 나오니까 율법학자 에즈라가 쭉 읽어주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은 초막절을 지내야 한다고 쓰여 있는 것을 발견하고, 그래서 자, 나무들을 다 모아서 초막을 만들라. 그래서 초막절을 지냈다는 것입니다. 네. 가을 추수감사절입니다. 가을 열매를 수확한 다음에 감사제사를 지내는데, 이때 초막을 만들어서 사십 년간의 광야 생활을 기억하는 그 전례를 만드는데, 이걸 어, 어느 시대에 있냐면 마이너스 사백오십에 예, 느헤미야가 법으로 정한 거죠. 세 개가 뭐냐면 파스카 무교절 지내야 되고, 두 번째 주간절 또는 오순절을 지내고, 세 번째 초막절은 이름이 하나예요. 그냥 초막절. 네, 가을 추수감사절, 초막절. 봄 수확도 있어요. 예, 봄 수확은 봄에 보리 수확한 다음에 하는 거는 예, 주간절, 칠칠절, 나중에 뭐 추수절, 오순절 이렇게 되는 거고요. 예, 그거 봄 수확은 이름이 많고 가을 수확은 초막절 하나입니다. 그래서 가을 추수감사절은 유대인들은 초막절이라는 이름으로 초막을 만들어서, 예? 올리브나무까지 소나무까지 무슨 뭐 야자나무까지 이런 잎이 무성한 나무지 가들 모아가지고 이렇게 초막을 만들어서 일주일 동안 초막절을 지냅니다.
예, 요새는 이제 코스코에서 이제 초막을 파니까 가서 한 이백 불 정도 가서 이거는 창고 같은 거를 만들어서 마당에 놓고 지냅니다. 네. 아, 미국에서, 미국에서. 네. 미국의 코스코에서. 자, 초막절을 지낸다. 그 다음에 느헤미야기 구 장은 예, 백성들이 참회 기도를 하는 그런 내용인데, 예, 역대기 역사가의 하고 싶은 얘기죠. 역대기 역사가 느헤미야 구 장을 통해서 주님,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주님은 저희들의 주님이십니다. 당신 백성이 주님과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출애굽을 체험하게 했고, 그 다음에 시나이산에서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때 계명과 규정과 율법을 내리셨습니다. 그러나 당신 백성들은, 또 저희 조상들은 규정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조상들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임금들과 수령들과 사제들과 이런 것들이 실천하지 않았습니다. 잘못했습니다 하는 통회의 내용을 느헤미야기 구 장에, 구 장에 쭉 쓰고 있어요. 느헤미야기, 예, 에즈라기 구 장과 느헤미야기 구 장이 가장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하고요. 자, 이 느헤미야기는, 예, 그래서 역사적으로는, 예, 느헤미야 개혁은 마이너스 사백오십, 공동체 재건, 토라의 완성은 마이너스 사백. 예, 그래서 이즈음에, 예, 에즈라가 백성들에게 들려주었다는 내용이 오늘 느헤미야기 팔 장이고, 이 역대기상, 역대기하, 에즈라, 느헤미야는 언제 했냐? 요때 마이너스 삼백에 최종적으로 완성했다. 신명기 역사서는 거의 마이너스 사백에 완성했고요. 그 다음에 역대기 역사서는 마이너스 삼백에 완성했고, 그래서 요, 어, 여기 이백부터 오백 요 사이 삼백 년 동안 대부분의 성서가 다 완성되는데, 제일 중요한 거 토라 마이너스 사백, 그 뒤에 붙은 신명기 역사서 마이너스 사백, 그 다음에 예언서 마이너스 삼백, 시서와 지혜서 마이너스 삼백, 지혜서 일부분 여기, 예, 나중에 또 붙지만, 그래서 어, 그리고 이백오십에는 칠십 인역 번역이 되는 거. 그래서 마이너스 이백부터 마이너스 오백 요 사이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 지혜문학만 빼면 전부 다 최종적으로 완성됩니다. 예. 그 다음부터는 수정이 안 되는 거예요. 점을 딱 찍고 끝내는. 예. 그 중간에 지금 여기가 사백, 삼백 요다, 요 사이다. 그래서 역대기상, 역대기하, 에즈라, 느헤미야. 지금 우리가 느헤미야 보고 있습니다. 느헤미야. 그래서 느헤미야기 구 장이 포인트가 아닌가. 자, 그렇게 주님께서 율법을 주셨는데 그 율법이야말로 시편 십구 편, 시편 십구 편, 그 주님의 법이야말로 금보다 순금보다 보배롭고 꿀보다 생청보다 더욱 달도다. 하늘은 하늘의 영광을 이야기하고 창곡은 그분의 솜씨를 알리는데 그 소리가 온 땅으로 퍼져나간다. 토라는 완전하여 생기를 돋고, 토라는 참돼서 사람을 지혜롭게 하고, 토라는 올바라서 우리의 마음을 바르게 하고 기쁘게 하고, 토라는 맑아서 눈에 빛을 준다. 토라는 진실하니 모두가 다 의롭게 된다. 네. 시편 십구 편입니다. 자, 오늘부터 복음은 루카복음 십 장입니다. 어제까지 구 장, 오늘은 십 장인데, 네, 마태복음 십 장은 파견 설교인데 루카복음에서는 이제 열두 명이 아니라 칠십이 명을 파견합니다. 칠십이 명. 예. 열두 명씩 여섯 세트. 그런데 둘씩 보내요. 둘씩. 둘씩 보내면서, 자, 이제 보내면서 하느님 나라가 왔습니다라고 선포해라. 그러면서 주의사항은 뭐냐면 뭘 지니지 마라. 돈 보따리도 여행 보따리도 신발도 지니지 말고 길에서 아무에게도 인사하지 마라. 가벼운 몸가짐, 홀가분한 마음가짐. 더 정확히 마태복음 십 장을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보내시면서 가서 하느님 나라가 다가왔다고 선포해라. 하느님 나라, 하느님의 통치, 하느님의 다스리심이, 하느님의 손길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지금 여기서 이렇게 타치되고 있다, 이루어지고 있다. 이것을 알려라. 그게 기쁜 소식이다. 자, 마태복음 구 장, 전대에 금도 은도 구리도 지니지 말고 여행 보따리도 여벌의 옷도 신발도 지팡이도 지니지 말라. 네, 요거를 마태복음 십 장 구 절을 읽고 아 그렇구나 하고 딱 와서 꽂힌. 예. 그냥 우리는 늘 마태복음 십 장을 읽고 있죠, 그죠? 근데 어떤 은혜로운 사람에게만 은총의 상태에서만 이것이 마음에 꽂히죠. 예. 바로 요 십 장 구 절이 누구의 마음에 딱 꽂혔냐면, 이거 그냥 본당신부님이 그냥 설명하는 거예요. 예? 예, 주일미사 때 예, 이렇습니다. 예, 그래서 복음 선포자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금도 은도 지니지 말고, 예, 금도 은도 구리도 은도 어, 여벌의 옷도 신발도 지팡이도 지니지 말고, 예, 그래서 얻어먹어라, 얻어먹어라. 일꾼은 자기 먹을 걸 받는 건 당연하다. 네, 이게 딱 마음에 꽂힌 사람이 바로 프란치스코 성인이다. 그래서 바로 듣고 감동을 받고 아버지한테 가서 예, 모든 걸 내어놓겠다. 예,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럼 그 네 옷도 아버지 거 아니야? 그래서 그래요? 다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빨가벗고 나갔다는 거죠, 그죠? 예. 그리고 예, 탁발 가서 이렇게 동냥하면서 예, 얻어 먹으면서 복음을 전하는, 복음을 생활화한 거죠. 복음을 생활화한 거죠. 자, 복음 마태복음 십 장, 루카복음 십 장. 예, 여기서 복음 선포의 핵심은 하늘나라가 here and now, 현재 여기에 있다, 왔다 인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가벼운 몸가짐, 몸가짐이 가벼워야 돼. 그리고 홀가분한 마음가짐에 관한 내용이고, 그리고 복음 선포자는 하나님 백성 공동체로부터 당연히 받는다. 일꾼이 품삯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 근데 요거를 한번 하나 더 업그레이드한 것이 이제 바오로 사도죠. 바오로 사도는 아니다, 내가 벌겠다 <clears throat> 한 것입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음, 오늘 복음 루카복음 십 장 일흔두 제자를 파견하시면서 예수님의 주의사항 복음 선포를 하고, 복음 선포할 때는 오직 하느님 말씀만 선포해야 된다. 뭘 많이 쥐려고 하지 마라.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그죠? 복음 선포를 하는 우리 선교사, 선교사의 사제거나 평신도거나 우리 개신교의 선교사들이거나 다 해당이 되는 거겠죠, 그죠? 가벼운 몸가짐, 홀가분한 마음가짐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우리 피정인데, 피정 때 좀 시간을 가지면서 읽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써보고 말씀 노트 오늘 다 드리겠습니다. 말씀 노트 큰 거에다가 이렇게 볼펜으로 써보고 이렇게 하는 시간을, 은혜로운 시간, 피정 시간을 또 갖겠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 예, 저는 요게 제일 마음에 닿는데 요거나 여러분들은 오늘 복음 중에서 어떤 문장이 마음에 와닿는지, 마음에 와닿는 걸 한번, 예, 말씀 노트에 꼭 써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오늘 시월 오일 월 피정이 있습니다. 공관복음 피정. 그래서 마르코 복음의 가장 중요한 부분 설명드리고, 주로 마태복음에 대해서 다섯 설교를 우리 같이 묵상하고, 그 다음에 루카복음에서는 부족하지만 이십 단 내용, 중요한 내용들 나오는데 그거 묵상을 하고 해보겠습니다. 더 자세한 거는 수업 시간에 하고요. 시월 칠일 로사리오 성월의 해포인트 성모의 밤 행사가 있겠습니다. 네, 자, 오늘 시월 오일 연중제 이십육 주간 목요일을 맞아서 새벽반 같이 공부해 보셨습니다. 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정과 지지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